여러분 안녕하세요. 송필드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오늘은 올겨울 제 패션 애장템 소개 영상입니다. 올겨울에 유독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더라고요. 이번 시즌 제품들도 있기는 한데 몇 년 전에 구입해놓고 안 쓰다가 갑자기 올겨울에 막 유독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친구들을 한번 모아봤고 뭐 아우터별로 상의, 하의 카테고리별로 좀 나눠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까 하거든요. 광고 없이 제가 진짜 찐으로 좀 진짜 요즘 많이 입는 애들이기 때문에 제 평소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실 가치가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 <laughs> 그러면은 빠르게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제 애착 아우터 첫 번째는 이 레저렉션 마원입니다. 아마 얘는 날이 추워지기 시작할 때부터 제가 가장 많이 입은 아우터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얘가 이번 년에 나온 제품인지 작년에 나온 제품인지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요. 얘가 검정색에 흰색으로 나염이 들어갔잖아요. 근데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은 얘가 검정에 검정으로 나염이 들어가 있을 거야. 처음 발매될 당시에는 이렇게 흰색으로 나염이 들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검정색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흰 버전 가지고 있고 reversible이라서 뒤집어서 입을 수도 있거든요. 뒤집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저는 이 앞판에 들어간 이 컬러가 약간 촌스럽게 느껴지기도 하고 뒤집어서 입었을 때가 훨씬 예쁘더라고. 왜냐면 이쪽 버전으로 봤을 때는 뭔가 이런 배지라든지 소매 디테일이 너무 예뻐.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. 너무 예쁘죠? 뒤에 그 등 포인트도 진짜 너무 예뻐. 그리고 얘가 검정색이다 보니까 진짜 어떤 옷이랑 입어도 다 잘 어울리고 제가 약간 이렇게 그런지하면서 힙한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올겨울 들어서 가장 많이 입은 아우터이지 않나. 사실 얘가 보기에는 좀 빵빵한데 그 충전재가 엄청 막 따뜻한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근데 요즘 막 진짜 영하 10도 그 이상으로 추워지잖아요. 근데 얘를 입고 싶어가지고 안에 막 좀 더 껴입더라도 얘를 꼭 입고 나가는 그 정도로 요즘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우터입니다. 레저렉션. 그리고 두 번째 제 애착 아우터는 요 로어링라드 마원입니다. <laughs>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핏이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. 얘가 제 애착 아우터가 된 가장 큰 이유가 핏이 진짜 너무 예쁘다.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패딩 위주로 진짜 개따뜻한 것만 입고 다녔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마원에 계속 손이 가고 이 정도 핏이라면은 아, 추위 같은 거? 좀 내가 감안하긴 해야겠. 지금 제가 안에 약간 오버핏 후드를 입어가지고 이 핏감이 조금 티가 안 나긴 하는데 얘가 어깨가 진짜 크게 나왔어요. 약간 파워 숄더처럼 크게 나왔거든요. 뭔가 이런 소매도 엄청 빵빵하게 나와서 오버한 느낌은 들면서도 기장은 짧게 나왔는데 또 이 어깨가 약간 부각되다 보니까 진짜 저거 핏 너무 예쁘다. 근데 확실히 얘가 기장이 원체 짧긴 하다 보니까 너무 길게 내려오는 상의보다는 약간 이렇게 기장이 좀 짧은 애랑 매치를 해야지 훨씬 예쁘기는 하더라고. 얘도 충전재가 100% 솜이라서 막 그렇게 엄청 따뜻한 아우터는 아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추워 싫어 인간이 진짜 계속 입게 되는 그런 아우터입니다. 얘가 치마랑 입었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올겨울 제 마지막 애착 아우터는 디미토 패딩입니다. 저는 제가 camo 패딩이 되게 많은 줄 알았었거든요. 근데 막 뭐 하늘색 camo 아니면 뭐 city camo, wood camo 이런 거는 있는데 이런 정통 camo는 또 처음이더라고. 그래서 제 첫 camo 패딩이에요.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핏도 예쁜데 얘 진짜 최대 장점은 진짜 개 따뜻해요. <laughs> 디미토가 보드 기반 브랜드거든요. 스케이트보드도 하기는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스노우보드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느낌이더라고. 그래서 겨울 아이템들이 진짜 너무 잘 나와요. 제가 디미토 제품들이 몇 개 있는데 진짜 이 퀄리티가 만듦새가 너무 다르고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다고 해야 되나? 저희 집에 있는 모든 아우터 통틀어서 가장 따뜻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후드도 달려있어서 진짜 추울 때 딱 이렇게 입고 나가. 얘 충전재가 오리 솜털 90에 깃털 10이거든요. 근데 보통 80에 20 되게 많이 하잖아. 근데 얘는 90에 10이고 동네 돌아다닐 때 데일리로 입기에도 막 너무 튀지 않는 디자인이고 좀 꾸미고 나갈 때도 어떤 룩에든지 다 잘 어울리거든요. 제가 예전에 릴스로도 한번 찍은 적이 있었는데 그냥 막 부츠 같은 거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. 디자인도 무난하긴 한데 우선 옷이 진짜 가볍고 편해가지고 그래서 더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겨울옷 중에 막 너무 무겁거나 막 이렇게 막 불편하면은 좀 안 입게 되더라고. 근데 얘는 진짜 너무 편해서 맨날 맨날 입고 어느 정도로 진짜 따뜻한지 어떻게 설명해드리지? 날이 진짜 너무 춥잖아요. 그러면은 서로에게 양보해. 이거 입고 나가 오늘 추워 이러면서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은 올겨울 애착 상의. 첫 번째로 요 후드입니다. <laughs> 사실 이게 제가 만든 후드거든요. 근데 저는 얘를 처음에 만들고 완성을 다 했을 때까지만 해도 내가 이거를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자주 입게 될 줄 몰랐었어. 그냥 길단 후드에다가 제가 그린 그림 넣고 dirty washing이 나게끔 커스텀을 해서 좀 그런지하게 뭔가 이런 디테일 같은 거를 넣었단 말이에요. 근데 진짜 마음에 쏙 들고 퍼스널 컬러랑 맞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손이 진짜 자주 가요. 진짜 더 많이 입고 싶거든요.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게 얘가 색깔이 이렇게 쨍하다 보니까 기억에 확 남아. 그래서 사진이라도 한번 찍으면은 이거 저번에 입었던 옷인데? 얘 옷 저거밖에 없나? 유일하게 손이 많이 가는 후드티라고나 해야 될까나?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제 애착 상의는 하이타이드 프랭키 롱 슬리브입니다. 아마 올 가을부터 가장 많이 입은 상의가 뭐냐? 얘일 거예요. 진짜로. 안쪽 소매가 와플지로 돼 있는데 꽃무늬가 프린팅돼 있어가지고 너무 귀엽고 이 프린팅도 그냥 깔끔하게 귀여운 느낌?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제 거 인스타 피드라든지 릴스 보시면은 진짜 얘 입고 찍은 게 정말 대부분일 거예요. 그리고 올겨울에 이런 꽃무늬 패턴이 되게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손이 계속 가. 그리고 제가 추구미가 살짝 바뀌었거든요. 예전에는 무조건 큰 옷, 머리색도 화려하다 보니까 뭔가 좀 메이크업도 화려하고 옷 스타일도 화려하고 진짜 꾹꾹꾹 맥시멈으로 갔었다면은 요즘은 이 머리색도 차분해졌을 뿐더러 아무래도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제가 벌써 34이에요, 여러분. 너무 막 애새끼처럼 하고 다닐 수가 없겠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잖아요. 진짜 나만 너무 애새끼인 거야. <laughs> 그래서 요즘은 조금 절제된 스타일도 많이 입으려고 하고 여튼 제 추구미가 어떻게 바뀌었냐? 귀엽고 예쁜데 거기에 힙한 아이템들이 섞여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무슨 스타일이라고 딱 정형할 수가 없어. 그러다 보니까 요즘 요 티셔츠를 굉장히 많이 입게 됐다. 너무 예쁘죠? 그리고 올겨울 제 애착 상의 세 번째는 짠! 요 FTP 맨투맨입니다. <laughs> 사실 이건 제 건 아니고 남편 건데 맨날 남편이 입는 거 보고 예쁘다 예쁘다 생각을 하다가 내가 입을 생각을 안 하고 있었더라고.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봤거든요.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요즘 남편보다 <laughs> 제가 더 많이 입는? 여기 전면에는 예수님, 뒤에는 악마 캐릭터가 그려져 있습니다. 제 작은 소망 중에 하나가 FTP 옷이 되게 많았으면 좋겠다. 그리고 FTP 제품이 되게 잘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 싶다 였었는데 이걸로 이제 첫 스텝을 밟고 나가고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단독으로 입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게 망사 후드 집업이거든요. 이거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좋아하는데 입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제가 사실 맨투맨을 썩 좋아하질 않거든요. 왜냐면 맨투맨을 입으면은 머리가 이렇게 그냥 노출이 되잖아요. 근데 이 머리를 신경 쓰는 게 너무 싫어. 후드를 쓰면은 제가 좋아하는 약간 추리한 느낌도 들면서 머리 정리까지 안 해도 되니까 후드를 되게 선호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맨투맨을 입을 때 안쪽에다가 이런 후드 같은 걸 레이어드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세트를 요즘 정말 자주 입고 있습니다. 이게 남편이 계속 입던 제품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좀 aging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착용감이 우선 너무 편하고 제가 올겨울에 진짜 자주 입게 된 스커트가 있거든요. 그 스커트랑 얘가 톤이 너무 잘 맞아. 그리고 요즘은 뭔가 이렇게 그래픽이 엄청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을 찾기가 그렇게 막 쉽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. 점점 조금 더 심플해지는 느낌? 근데 저는 아직도 이런 스타일이 좋단 말이에요.
그래서 정말 자주 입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겨울 제 애착 하의들도 보여드릴게요. 우선은 이 맨투맨을 자주 입게 만든 그 장본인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이 그레일즈의 리얼트리 스커트입니다. 이렇게 리얼트리 그 패턴이 들어가 있는 스커트거든요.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느낌의 스커트인데 제가 진짜 올겨울에 리얼트리에 너무 빠졌어요. 리얼트리 아이템들이 계속 생기고 심지어 2025년 유튜브 뮤직 리캡 보잖아요. 순위권에 들어간 게 스크림의 리얼트리 Players Anthem이더라고. 그 정도로 제가 리얼트리에 빠져있거든요. 아, 이거 입은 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얘가 이런 부츠류랑 신었을 때 되게 예쁘고 이 맨투맨이랑 조합이 너무 괜찮다 그래야 되나? 기장도 되게 언밸런스하게 떨어지고 여기 이렇게 원단이 앞뒤로 레이어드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풍성한 느낌이 들더라고. 이렇게 단독으로 치마만 입기도 하는데 회색 계열 추리닝 바지 같은 거 입어주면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올겨울에 이 치마가 생긴 이후로부터는 엄청 많이 입은 것 같아요. 단독으로도 입고 바지 레이어드 해서도 입고 저의 살짝 변한 그 추구미를 딱 채워주는 게 예쁘면서 귀엽고 약간 힙한 포인트가 있는 그런 느낌의 스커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정말 많이 입고 있습니다. 짱! 그리고 올겨울 두 번째 제 애착 하의는 짠! <laughs> 또 리얼트리. 디미토의 리얼트리 팬츠입니다. <laughs> 제가 예전에 릴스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너무 따뜻하고 너무 예뻐요, 그냥. <laughs> 디미토가 보드 기반의 브랜드, 특히 스노우보드 쪽에 되게 강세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바지를 진짜 처음 봤어요. 아, 진짜 스노우보드 타는 사람들은 약간 이런 느낌의 바지를 입겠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개 따뜻하고 기능이 진짜 엄청 많아요. 우선은 바지가 두 겹으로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안쪽에 봐봐, 이거 어디다가 쓰는 거예요? 제가 진짜 몰라가지고 이렇게 바지 안에 뭐가 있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채우더라고. 아마 허리를 한 번 더 잡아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2단으로 허리를 잡아주는 거야. 바지 안 벗겨지게. 그리고 세 번째, 요 벨트로 이렇게 채워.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바지가 안 벗겨지게. 그리고 여기 겉에 원단도 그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아, 이게 고어텍스는 아닌데 고어텍스 같은 느낌의 그런 원단이에요. 그래서 생활방수도 되고 막 발열도 되고 막 하여튼 엄청 기능이 많더라고. 이렇게 약간 우분? 우분 재질인데 여기 옆쪽에 보면은 지퍼도 있어요. 이게 뭔가 했더니 이걸 입으면 진짜 무조건 덥거든요. 그냥 더워요. 그 열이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이런 게 있고 바지가 두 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밑단에 보면은 바지가 두 겹이에요. 이렇게.
근데 안에가 메쉬로 돼 있어서 입었을 때 땀이 차서 불편하거나 그런 거 1도 없고 그냥 개 더움. 디자인적으로는 여기 양쪽에 이렇게 코리아, 대한민국 마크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그냥 뭔가 좀 뿌듯한? <laughs> 내가 국대, 아 이게 그리고 국대랑 뭐 콜라보 했댔나? 하여튼 뭐 그런 게 상세 페이지에 적혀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국대는 아니지만 괜히 입었을 때 뿌듯한 그런 느낌도 있다. 핏 너무 예쁘죠? 이렇게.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열 빠져나가는 그 공간이거든요. 디자인도 진짜 너무 예쁜데 리얼트리라서 더 좋고 진짜 따스워가지고 너무 좋고 포인트 주기 진짜 너무 좋은 팬츠라서 진짜 막 입고 싶어. 근데 제가 얘를 입을 때는 약간의 각오가 필요할 정도로 오늘 내가 이거 입고 가서 더워도 괜찮다 하면은 입고 가야 돼요. 그 정도로 얘가 바지가 진짜 이게 보온이 되게 잘 되거든요. 그래서 올겨울에 제 애착 팬츠가 됐습니다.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진짜 디미토에서 받은 거 1도 없고 광고 아니거든요. 그냥 간단히 후드 같은 거 딱 이렇게 입어주고 거기 아래 바지 입어주면 그날 코디 완성. 이렇게 애착 하의는 두 개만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, 아, 원래 세 번째가 있기는 하거든요. 그레일즈의 리얼트리 sweatpants입니다. <laughs> 원래 얘를 세 번째 애착 하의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. 왜냐면 진짜로 제가 <laughs> 요즘 이렇게 세 개 되게 자주 입어요. 근데 얘는 지금 입기에 살짝 얇아요. 많이 얇아요. 저도 얘 입을 때는 안에 기모 스타킹이나 안쪽에 얇은 후리스 팬츠 같은 거 하나 더 덧대서 입어야 되거든요. 근데 얘도 제가 진짜 자주 입기는 하는데 이거 디미토 팬츠랑 느낌이 또 완전 달라가지고 이것도 예쁘기는 한데 얘는 굳이 소개는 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이렇게 올겨울 제 애착 아우터 상의 하의 보여드렸는데 원래는 제가 뭐 신발, 가방 이런 거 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영상 길이가 진짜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다음 편에 제 올겨울 애착 신발, 가방, 뭐 액세서리 이런 거 한번 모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튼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막 엄청 많지는 않지만 진짜 광고 없이 올겨울에 제가 찐으로 정말 자주 입는, 정말 애정을 가지고 자주 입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린 거기 때문에 참고해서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!